안녕하세요. 심플한 관심 주식 채널입니다. 오늘은 이 거래소 코스닥 모두 소폭 반등하면서 상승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역시 거래소 쪽 반도체주가 거의 주도하는 시장을 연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삼성전자가 오늘 100원 상승하면서 지금 반도체 관련 섹터들 아주 좋은 흐름을 연일 보여주고 있고, 또 LG엔솔도 오늘은 이제 보합권에서 마감이 됐고, 삼바도 연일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외에 지금 뭐 현대차나 네이버 등도 오늘 반등하는 이 보합권 정도 또 소폭 반등하는 흐름을 좀 보였습니다. 반면에 코스닥 쪽에서는 이제 에코프로 그룹주 아주 안 좋은 흐름을 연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코프로가 지금 50만원 선에서 지지받을지 이탈할지 아주 중요한 기로에 와 있고, HLB 이 코스닥 쪽에서 이제 제약 관련주들이 아주 강한 흐름을 좀 보여줬습니다. HPS 또 LNF는 어느 정도 반등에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래서 오늘은 이 최근에 지금 부각받고 있죠. AI 인공지능, 또 챗GPT, GPT 스토어, 온디바이스AI, 의료AI, 온센서AI, 갤럭시 S24 등 지금 뭐 이 AI 관련돼서 사이버 보안 또 정보 보안의 중요성이 아주 대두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은 이 보안 관련된 종목, 이 샌즈랩이 오늘 강하게 사부작되면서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샌즈랩 외에 이 보안 관련, 정보 보안 관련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AI 시대에 주목받는 보안주, 이 보안 관련주, 그래서 지금 AI 등장으로 보안 수요가 빠르게 지금 증가하고 있다. 이런 뉴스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유진 투자증권에서는 EDR 보안 시장이 22년부터 28년까지 연평균 24.8% 성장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 국내 EDR 시장 점유율 1위 업체는 이제 지니언스입니다. 지니언스 보시면 이제 최근에 강하게 사부작거리면서 상승 추세를 좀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소폭 조정을 좀 받았고, 또 이 파수도 지금 생성형 AI 등 또 AI ready 보안 관련돼서 또 이 파드도 강하게 또 상승하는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수 같은 경우는 지금 10,000원 선 이 라인대까지 이제 상승해서 올라와 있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살펴보실 보안 관련주, 먼저 샌즈랩이 상한가를 갖고, 샌즈랩의 CTX 서비스가 오픈 AI GTP 스토어에 입점을 했다는 소식이 있었고, 또 AI 빅데이터 기반의 사이버 위협 인텔리전스 전문 업체가 샌즈랩입니다.
모코엠시스 오늘 8% 상승을 했고, 보안 솔루션 전문 업체고, 이 문서 관련된 보안 관련 업체가 모코엠시스고, 신시웨이는 데이터 보안 전문 기업입니다. 그리고 이글루는 통합 보안 관제, 사이버 위협 인텔리전스, 요런 이 또 취약점을 진단하는 보안 관리 기업이 이글루고, 플랜티넷은 유해 콘텐츠 필터링 전문 기업입니다. 그리고 플랜티넷의 자회사 알바트로 인베스트먼트가 이재명 청년 창업 관련 업무 협약에 참가한 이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플랜티넷은 이재명 관련주, 시큐레터는 악성 코드 분석 또 차단하는 전문 기업이고, 아톤은 금융기관을 중심으로 모바일 기기 내 핀테크 보안 솔루션 또 간편 인증 서비스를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니터랩은 웹 방화벽 국내 시장 점유율 1위 기업, 또 애플리케이션 보안 솔루션 전문 기업이 모니터랩입니다. 여기서 이제 5% 정도 큰 폭의 이제 반등을 해줬고, 오늘 요 종목들 한번 간단히 실적과 한번 차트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샌즈랩, 뭐 실적은 뭐 그렇게 볼 게 없죠. 모코엠시스 최근 뭐 우상향 추세를 계속 보여주고 있고, 바닥에서 지금 거래량 터진 모습은 아주 좋아 보입니다. 매출액은 63억, 50억대, 주당이익은 뭐 27원, 9원, 5원, 뭐 적자는 아닙니다. 배당도 14원 정도 배당을 해줬던 모코. 세 번째 신시웨이, 네 번째 이글루, 최근에 아주 거래량이 터지면서 좀 부각받고 있는 이글루, 매출액은 200억대, 주당이익도 이제 22원, 105원, 100원 꾸준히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배당도 180원을 주고 있는 이글루. 다섯 번째 플랜티넷, 매출은 약 한 90억에서 80억대, 영업이익률 6%, 2%, 0%. 그래도 실적은 어느 정도 나와주고 있습니다. 배당은 주당 100원에 배당을 줬던 플랜티넷. 시큐레터, 아톤. 아톤 같은 경우는 이제 STO 관련주죠. 매출은 130억, 160억, 110억대, 영업이익이 23억, 영업이익률은 약 5에서 20%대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부채는 73%, 실적도 뭐 어느 정도 나와주고 있는 아톤, 배당은 약 20원을 줬습니다. 모니터랩, 여러분 오늘은 요 정보 보안, AI 정보 보안 관련된 종목을 알아봤습니다. 뭐 6위 종목 외에 살펴보시면 이제 많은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지금 뭐 시큐레터, 아톤, 모니터랩, 케이사인, 지란지교, 시큐레터, 휴네시온, 한국전자인증, 뭐 한싹, 엑스게이트, 다우데이터, 시큐브, 뭐 많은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 어떤 종목들이 추세를 계속 이어갈지 또 이런 수혜를 입을지 AI 관련된 수혜를 입을 종목들 한번 잘 필터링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